당신이 모르던 미모의 노처녀 연예인 열두 명은 누구일까? 하나. 김민정. 김민정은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생으로 사십일 세이다. 김민정은 서울 송파구 출신으로 백육십육 센티미터, 사십팔 킬로그램 A형이다. 천구백구십 년 엠비씨 베스트 극장 미망인으로 데뷔를 했고 김민정의 데뷔 나이는 여덟 살이었다. 김민정은 천정명, 이동건과 열애설이 났었다. 둘. 한지민. 한지민은 천구백팔십이 년 십일월생으로 사십일 세이다. 한지민은 서울 동작구 흑석동 출신으로 아직도 삼 대가 흑석동에 거주 중이다. 백육십 센티미터, 사십삼 킬로그램 D형이며 이천삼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올인으로 데뷔하였다. 한지민은 소지섭과 열애설이 난 적이 있다. 셋. 유인나. 유인나는 천구백팔십이 년 유월생으로 사십일 세이다. 경기도 성남 분당구 출신으로 백육십오 센티미터, 사십사 킬로그램 D형이며 이천구 년 엠비씨 드라마 지붕 뚫고 하이킥으로 데뷔했다. 지현우와 이 년 열애 끝에 이별을 했다. 넷. 조여정. 조여정은 천구백팔십일 년 이월생으로 사십이 세이다. 서울 출신이나 분당 얼짱으로 유명했다. 백육십삼 센티미터, 사십오 킬로그램 에이비형이며 천구백구십칠 년 세시 잡지 모델로 데뷔했다. 김지훈과 열애설이 있기도 했다. 조여정은 노출이 많은 작품이 많은 편이다. 다섯. 임수정. 임수정은 천구백칠십구 년 칠월생으로 사십사 세이다. 서울 강동구 출신으로 백육십사 센티미터 사십오 킬로그램 A형이다. 임수정 역시 천구백구십팔 년 세시 잡지 모델로 데뷔했으며 공유와 열애설이 있기도 했다. 여섯. 수애. 수애는 천구백칠십구 년 칠월생으로 사십사 세이다. 서울 관악구 봉천동 출신으로 백육십팔 센티미터, 사십육 킬로그램 A형이다. 데뷔 전에는 랩 담당으로 사인조 걸그룹을 준비했지만 소속사 사장이 연기를 해야 된다고 해서 천구백구십구 년 케이비에스 학교투로 데뷔했다. 수애는 양동근과 태원 엔터테인먼트 대표 정태현과 열애설이 있기도 했다. 일곱. 김사랑. 김사랑은 천구백칠십팔 년 일월생으로 사십오 세이다. 서울 양천구 출신으로 백칠십삼 센티미터, 오십일 킬로그램 O형이다. 이천 년 미스코리아 진 출신이다. 이천 년 미스코리아 미 출신으로는 손태영이 있다. 김사랑은 이천삼 년부터 작품 활동을 했지만 이천십 년 시크릿 가든이 데이트 치면서 얼굴을 알렸다. 여담으로 용무도 사단 보유자이다. 김사랑은 박지성과 열애설이 있기도 했다. 여덟. 하지원. 하지원은 천구백칠십팔 년 유월생으로 사십오 세이다. 충청남도 보령군 대천 출신으로 백육십칠 센티미터, 사십육 킬로그램 A형이다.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케이비에스 청소년 드라마로 데뷔했다. 하지원은 디티에스비와 대만 배우 진백림과 열애설이 있기도 했다. 아홉. 예지원. 예지원은 천구백칠십삼 년 이월생으로 오십 세이다. 서울 서대문구 역촌동 출신으로 백육십오 센티미터, 사십오 킬로그램 A형이다. 천구백구십일 년 연극 딸 부잣집으로 데뷔했다. 예지원은 열애설이 없었다. 예지원은 너무 바른 생활로 인해 오죽하면 별명이 수녀라고 한다. 열. 김혜수. 김혜수는 천구백칠십 년 구월생으로 오십삼 세이다. 부산 동래구 출신으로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 부산에서 학교를 다니다가 서울로 전학을 갔다. 초등학교 때 국가대표 태권도 어린이 시범단 소속이기도 했다. 백칠십 센티미터, 오십 킬로그램, A형이다. 천구백팔십오 년 씨에프 마일로, 천구백팔십육 년 영화 깜보로 데뷔했다. 김혜수는 유해진과 삼 년 열애 끝에 이별했다. 열하나 한효주. 한효주는 천구백팔십칠 년 이월생으로 삼십육 세이다. 충청북도 청주 출신으로 백칠십이 센티미터, A형이다. 이천삼 년 미스 빙그레 선발대회 대상을 수상하며 데뷔했다. 여담으로 당시 금상 수상자는 고준희이다. 한효주는 강동원과 열애설이 나기도 했다. 열둘 서현진. 서현진은 천구백팔십오 년 이월생으로 삼십팔 세이다. 서울 노원구 상계동 출신으로 백육십칠 센티미터, B형이다. 어릴 때부터 고등학교까지 십 년간 한국무용을 배우다가 이를 포기하고 이천일 년 가수 밀크로 데뷔했으며 이천육 년 영화 사랑 따윈 필요 없어로 배우로 전향했다. 서현진은 아나운서 오상진과 열애설이 있었으며 에릭과의 열애설은 십 분 만에 부인했다. 십이 인의 배우 모두 행복하기를 응원한다. 엔쇼.